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1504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1504일차고요. 오늘 일체성 227페이지예요. 네, 놓아버림 227페이지에 중간 위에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첫 번째, 두 번째 단락에 어제 놓아버림, 이제 놓아버림에서 이제 중간에 하다 말았는데 여기 읽으면서 다시 지나갈게요. 네. 이제 놓아버림 다시 좀 볼게요. 이제 놓아버림은 더욱 자연스럽고 지속적으로 이루어진다. 내적으로 고요하고 아름다운 시간이 더 자주, 오래 더 오래 지속된다. 이 현상은 아주 심오한 수준에서 일어나기도 하며 이상하게도 크나큰 내적 혼란과 투쟁이 뒤를 잇기도 한다. 이렇듯 강렬한 내면 수행의 시기가 오는 것은 더 이상 부정성을 용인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이제 의식의 힘이 커졌기 때문에 속 안에 있는 부정성들이 다 빠져나오는 거죠. 움직임을. 그게 다 빠져나오면 커졌기 때문에 의식의 가장 깊은 수준으로 들어가서 문제를 다룰 수가 있다. 어떻게 하면요? 놓아버리면. 자꾸 놓고 놓고 놓으면 놓았는데 왜 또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계속 올라오죠. 놓아도 계속 <laughs> 올라와요. 올라오는데 큰 부정성들이 빠지고 나면 이제는 가장 깊은 수준으로 들어가서 그냥 문제를 스스로 다룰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는 자신의 정체성 내지 자아 개념이 생기는 근원과 관련된 문제들일 수도 있다. 정체성 내지 자아 개념이 생기는 근원과 관련된 문제들까지도 다 해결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라는 거예요. 엄청나죠? 내가 부정성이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거죠. 근데 이제 자꾸 공부하다 보면 부정성이 있어요. 이거를 해결을 해야 돼요. 해결 안 하면 다음에도 또 그래요. 지금 해결해야 될 문제들, 감정들, 느낌들을 가지고 오잖아요. 근데 그 느낌들을 가지고 왔는데 그걸 해결을 하지 않아. 다음에 또 가져온다니까요. 또 가지고 와요. 그래서 지금 공부할 때 선생님 만났을 때, <laughs> 그쵸? 선생님 만났을 때 적극적으로 해결하는 게 진짜 나에게 엄청 크나큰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항복하는 시기가 오래 이어진 뒤에 끊임없이 항복한 시기가 끊임없이 항복하는 거 놓아버려야 된다. 끊임없이 항복하는 시기가 오래 이어진 뒤에 깊은 평정과 평화라는 큰 발전을 큰 발견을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은 다음의 예로 알 수 있다. 큰 발견. 그러니까 뒤로 이어져 항복하고 나서 평정과 평화라는 큰 발견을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은 다음의 예로 알 수 있다. 아마 저희 공부하는 위드그룹 팀들은 사람들이 다 쳐다볼 거예요. 쟤네들 왜 저래 하고 쳐다봤다가 뭐 또 왜 저렇게 저렇게 커져갔어 <laughs> 그러고 쳐다볼 거예요. 아마 오늘 모시면 부에 관련된 동기부여가 엄청 되실 것 같아요. 보이지 않는 온라인 세상에서의 부가 엄청 굉장히 중요한 게 제가 이렇게 보니까 믿음이 이거잖아요. 믿는 대로 이루어지잖아요. 누가 하나가 제대로 하고 나면 거기에 대한 믿음이 생겨서 그 믿음이 파급 효과가 있는데 처음에 뭔가를 할 때는 뭐라고 전 뭐 되겠나? 아, 이거 저러다 말겠지. 부정적인 인식으로 보고 있어요. 저도 그래요. 저 끝까지 하겠나? 저 되겠나? 이런 생각으로 저도 보거든요. 근데 그거를 잘 어쨌든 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게 돼요. 그래서 밤샜어요. <laughs> 지금 나올 때 깜빡 자고 지금 이제 들어가면 바로 또 깨워줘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제 왔어요. 대구에 왔는데 하루 종일 자료 만들고 옆에서 또 도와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하루 종일 만들고 어제 밤에 저녁 때 이제 대구로 와서 대구에서 가는 게 가까우니까 그리고 애도 저녁에 봐줄 수 있으니까 이제 와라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좀 막 힘들죠. 오래 앉아 있질 못해요. 일반 사람 일반 사람이 아니라 <laughs> 만삭이라서. 아기가 다 컸는데 아직 아기가 똑바로 앉아 있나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받아요. 가슴 쪽으로. 그 되게 불편하고 막 이런데 앉아서 뭘 자료를 만드는 것조차도 조금 많이 힘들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몸이 불편하니까 이제 만삭이라서. 그런데 어쨌든 뭐 어떤 동기부여가 엄청 될 것 같아요. 저도 그 저기 레그나 뭐 이런 거는 사실 잘 몰랐거든요. 제가 뭐 그 레그 자체는 잘 몰랐는데 이제 새벽에 아침에 일어나서 이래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저도. 하겠다고 한 사람들이 나타난 게 엄청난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저도. 그래서 정확한 건 몰랐고, 저도 정확한 거는 뭐 모르고 잘 하고 있고 바쁘고 막 이 정도만 그냥 보고 있지, 거기에 뭔가 이렇게 터치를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잘 이렇게 커져가야지. 그랬는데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믿음이 하나 생김으로 해서 진짜 잘 되고 있다라는 믿음이 생기면 옆에 어떻게, 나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파장이 막 일어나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 나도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기 전까지는 계속 끄집어내리는 거죠. 끄집어내리는 거야. 아주 그냥 그 개딱지 같아, 개딱지. 근데 요번에 개보다 더 심한 게 낙지라며요. <laughs> 몰랐는데. 개보다 더 심한 게 낙지라네. 낙지는 양육을 못, 이걸 못한, 양육을 못 시킨다 그러대요. 완전 뜯어 먹어버린다네요. <laughs> 자기네들끼리. 그래갖고 양육이 그래서, 야, 개보다 더 심하다 그랬는데. 낙지가 그렇다대요. <laughs> 낙지. 요번에 낚시를 하셔가지고 낙지를 잡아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또 금방 잡아온 낙지는 또 어찌나 맛있는지 <laughs> 또 한 번씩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가져오셔서, 낙지를 먹었어요. 저번 주에. 그런데, 그래서 낙지도 양식을 하나? 그래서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보니, 문어. 아, 낙지가 아니라 문어. <laughs> 맞네, 문어, 문어. 문어네. 낙지가 아니라. 문어네요. 그렇죠, 문어. 그러니까 개보다 더한 게 문어인 거예요. 아주 그냥 못 살게 굴어서 그냥 서로 잡아먹는, <laughs> 요 문어 잡아오신 분이 문어. 문어를 가져와서 맛있게 먹는데, 양식도 있나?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 이제 가서 바다 나가서 바다에서 이제 잡아갖고 오셨으니까. 그래가지고 뭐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양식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잡아먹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개는 못 나가게 잡아당기는데 얘는 잡아먹어버려가지고 뜯어먹어버리니까 야, 이게 개보다 더 심한 게 문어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참 그 에고라는 거는 그래요. 이게 마음이 자꾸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저도 그냥 고요하게 그냥 지켜보는 부분들이 계속 지켜봤죠. 지켜보고 이제 힘들어하는 게 있거든요, 중간에. 그러면 힘들어하면 전에는 크게 아니고, 크게 아니고, 크게 아니고 이래야 된다. 네가 덜 힘들려면 이래야 된다. 이제 이랬거든요. 근데 이 친구한테 필요한 거는 좀 그냥 막 얘기하면 <laughs> 가만히 들어줘야 되는 거. 들어줘야 되는 거더라고요. 어디다 풀 데가 없는 거예요. 어디다가 풀 데가 없는 거예요. 이 관계성에 대해서 어디다 풀 데가 없어서 그냥 들어주기만 했는데 그리고 자세히는 몰랐는데 뭐 레그를 이걸 뭐 이름을 다 써야 되냐 뭐 이래 뭐 물어보길래 다 쓰면은 더 정확하지 않을까? 동기부여가 뭐 뒤에 뭐 성만 쓰더라도 그렇고 뭐 그러는데 이름을 막 쫙 써놨던데 어마무시한 거예요. 한 달 안에 일어난 일이. 근데 야 오면서 제가 생각을 했죠. 야 그게 50개만 이제 50개를 BA에서 BR로 <laughs> 사업 설명 시간은 아니지만 BA에서 BR로 바뀌면 1,000만 원이 되잖아요, 50개가. 그게 이제 그들이 이제 각각 하잖아요. 그들이 어휴, 그들이 각각 10개씩만 해도 500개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1억이 돼버리거든요. 와, 이거 야, 한 달 만에 저래 됐다고? 야, 두 달 만에 1억이 되겠네? 각자 뛰는 거니까 혼자 뛰는 게 처음에는 뛰다가 같이 만들어 놓고 나면 만들어 놓을 때까지가 힘들지 그 만들고 놓은 다음에 그 파장은 쉽단 말이에요. 같이 뛰니까. 처음에 혼자 뛰는 것 같지만 이 만드는 게 힘들잖아요. 시간이 걸리잖아요. 처음 만들 때. 근데 처음 만들어 놓으면 그때서는 이제 뭐 내가 여섯 개 만들었어. 다섯 개 만들었어. 뭐 지금 뭐 두 개 라인에서도 막 난리가 났는데 뭐. 이 밑에 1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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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10억. <laughs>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싶어. 순식간에 막 진짜 두 달, 두 달, 두세 달 안에 1억이, 오, 저는 그런 가능성을 봤어요. 새벽에. <laughs> 그래가지고, 야, 진짜 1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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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억을 도와주다 보면 나는 저절로 나중에 10억이 돼 있는 거죠. 그, 그 믿음이라는 걸 주는 게 엄청 중요한 역할이거든요. 모델이 하나 있다라는 거는. 내 마음에 파급 효과가 막 들어오는 것 자체가. 그게 엄청 대단한데, 믿거나 말거나. 믿는 사람은 <laughs> 부자 될 거고, 안 믿으면 말 거고, 그렇잖아요? 야, 근데 그거에 어떤 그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오늘 프로그램이 계기가 돼요. 그래서 아직도 마음에 결정을 안 하셨더라면, 그 믿는 거 하나 받아가는 게 엄청난 큰 거거든요. 왜냐면 내가 어릴 때 3살 이전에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믿잖아요. 나는 이런 아이야. 나는 불쌍한 아이야. 불쌍해서 어떻게 될까 봐. 불쌍한데 어떻게 될까 봐. 나는 엄마가 나를 외면해서 동생 낳으면서 나는 그래서 나는 버렸나 봐. 엄마가 어떻게 감히 나를 배신한단 말이야. 배신하니까 나도 복수를 해야 되겠어. 알겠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것들이 막 있잖아요. 근데 그 믿음 하나 때문에 여러 가지가 생기는 거라서 굉장히 나의 근원적인 무의식 안에 믿음이 있다라는 거죠. 엄청난 부정적인 나를 축소시켜 놓고 자아를 쬐꼬맣게 해놓은 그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믿음을. 근데 그 부정적인 믿음을 긍정적으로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거로 돌려놓을 수 있는 아주 그 중요한 어떤 그런 계기가 되지 않겠나 오늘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믿어진다면. 그러니까 요새는 신기한 게 <laughs> 재밌는 모습들을 많이 봐요. 어떤 <laughs> 모습을 보냐면 선생님이 뭐 처음엔 좀 가르쳐 주다가 이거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입 벌리고만 있는 듯한 느낌이 이제 제 생각에 입 벌리고 있는 듯한 느낌이 이제 드셨겠죠? 그러니까는 이제 뭐라 그러셔요? 모색을 해봐라. 각자. 근데 각자 각자 다른 곳에 또 들어가서 똑같은 곳에서라도 다른 방향으로 해서 각자 다 모색하고 있는 거를 제가 이제 이렇게 더 듣게 되더라고요.
근데 기다리고 있으면 파장이 다 와요. 파장이 왜냐면 2천조가 넘어요. 그 시장이. 2천조 시장이. 그 2천조 시장을 누가 했다고 그래가지고 그게 1억 벌고 10억 벌고 1조를 해야 500억이 들어오는데. 그렇잖아요. 2천주 중에 1조를 해야 500억이 들어오는데, 아유, 시장이 엄청 무궁무진한 거야. 이게 누군가 됐다 하면은 된 모습을 보는 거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팔자가 바뀌는 날인 거죠. 팔자가 바뀌는 날이에요. 오늘 완전히 여러분들의 부에 대한 성공에 관련된, 성공 관련된 믿음을 하잖아요. 성공 관련된 그런 팔자가 바뀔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계기라는 거야. 오늘 내일 들었어. 한 달 안에, 두 달 안에, 세 달 안에 안 바뀌었어. 괜찮아요. 파급력이 <laughs> 있어서, 예? 아유, 이거는 뭐, 그러니까 조급해하지만 않으면, 조급해하면서 그르치고 에너지를 흐트러 놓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에너지 관리를 참 잘해야 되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 제가 저번 달에 돈에 대한 신념을 할 때 그렇게 아들이 하는 행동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막 잔소리를 막 나가가지고 막 올라오는 거예요. 잔소리를 엄청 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도 기분이 안 좋고 저도 기분이 안 좋고. 아예 거진 저희 아들은 못 들었어요. 근데 가만히 돌아서서 오니까 돈에 대한 신념이 이렇게 안 좋아서 이렇게 저게 또 마음에 안 드는 게 그냥 보이더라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번에는 관리 잘 해야지, 관리 잘 해야지, 이제 이거 다 에너지 관리 잘 해야지, 성공인데 에너지 관리 잘 해야지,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제 저녁엔 또 왜 이렇게 잔소리를 해요, 남편이 아이들한테. <laughs> 마음에 안 들어 죽겠는 거야. 아니, 어제는 또 안 오던 또 막내는 왜 왔어? 어제 안 오던 막내까지 온 거예요. 그런데 딸 왔죠, 아들 있죠. 이게 셋이 다 모여가지고 좋잖아요. 좋은데 자꾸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야, 아니, 왜, 아니, 다음에 오지 마라고 잔소리를 하는 거지. 왜 저러는 거지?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잔소리를, 저는 기분이 팍 나쁘진 않았거든요. 왜 이렇게 잔소리를 하지? 그랬더니, 뭐, 팍 성을 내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탁 걸리니까 말을 탁 하기 싫어서 저는 에너지를 탁 끊어버리는 게 있거든요. 끊으면서 이제 가만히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서 딸이 있으니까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막 이런데 가만히 있으면서, 야, 이거 성공 또 하러 가기 전에, 그래도 하루 전날 알아차림이 되는 거예요. 그냥 꾹, 딴 때는 꾹 가만히 있었는데, 어제는 그게 또 가만히 있고 싶지 않은 거죠. <laughs> 걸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걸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또 딱 걸고 나니까 또, 아, 이랬구나. 그 또 아침에 또 불쌍한 거예요. <laughs> 아니, 압을 64년 동안 해소를 안 하니까 억압된 게 있잖아요. 착한 아들 같이 엄마한테, 어른들한테 참 잘하거든요. 어른들한테 진짜 잘해요. 이렇게 보면 어른들한테 되게 잘 하시는데 어른들 엄마한테도 잘 했죠. 그러니까 억압되어 있는 우리 엄마 감정 다 있잖아요. 태어나면서 엄마한테 아빠한테. 그냥 아빠한테도 심한 게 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네? 아빠 때문에 버려질 것 같아서 했던 어떤 심한 게 있는데 그게 억압이 됐던 게 억압이 됐던 게 해소를 와서 듣기는 하셔도 해소 감정 듣기만 하는 거랑 발표해서 발표하는 거랑 맥락을 끝까지 생각하고 감정이 있고 느낌이 있으면 느끼기를 하라고 하고 놓아버리기를 하라니까 느끼기까지만 하고 신념을 안 찾는 거예요. 느끼기를 제대로 하잖아요. 그럼 아, 사건이 기억이 나요. 느끼기를 해서 싹 없애버리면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신념이잖아요. 아, 이 사건 때문에 이 경험을 통해서 신념이 이거구나라는 거를 정확하게 알면 맥락을 계속 재맥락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알아차림이 빨라요. 근데 이렇게 보면, 음, 느껴주라니까 느끼기를 하고 저쪽 며칠 전에도 제가 이번 주 화요일 날인가 저번 주 화요일 날에도 미팅을 하는데 아니, 느끼기를 하다 보니까 느끼기를 하고 뭐 발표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느낌을 하고 발표 안 한다는 거는 이상하다. 내가 이제 그랬거든요. 보니까 이제 느끼기를 하는 게 아니라 회피를 하는 거죠. 회피를 하는 거예요. 회피를. 그래서 회피를 하는 것 같다 그랬더니 맞는 것 같대요. 느끼기를 제대로 하면 그렇죠? 신념이 내가 무엇인지를 알게 돼서 신념에서 재맥락이 돼야 되는데 신념을 재맥락하지 않으면 계속 또 올라오고 계속 올라오고 계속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념까지 찾아서 나는 아, 버려진 아이가 아니다. 하찮은 아이가 아니고 엄마한테 나는 하찮은 존재가 아니다. 그쵸? 하찮은 존재면 하찮게 보여져야 되니까 끊임없이 열심히 해도 하찮게 보여지는 어떤 그게 나는 하찮은 안경을 쓰니까 몰라요, 처음에는. 돌아서면 이상하고 돌아서면 이상하고 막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내가 불쌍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불쌍한 사람이 성공을 하겠어요? 어떻게 하찮은 사람이 성공을 하겠어요? 그렇죠? 전업에 복을 많이 쌓아놓으면 그나마 그게 조금 괜찮은데 전업에 복을 많이 쌓으면 또 달라질 수 있는 계기를 또 잡을 수가 있죠. 그런 것들 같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평정, 평화라는 큰 발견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제 다음 예를 한번 볼게요. 나는 멈추지 않는 환희의 상태에 있다가 멈추지 않는 환희 상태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어느 시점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인해 타인과 연결될 수 있는 가장 깊은 통로에서 생겨난 갈등을 알아차린다. 환희의 상태로 있다가 타인과 연결되어 있는 가장 깊은 통로에서 생겨난 갈등도 알아차린다. 갈등을 즉시에 완전히 경험하기는 어려웠다. 갈등을 즉시에서 경험하기는 어려웠다. 하지만 그때의 지배적인 상태는 갈등 쪽으로 부여되는 고도의 에너지가 아주 많은 것이었기 때문에 내면의 갈등이 올라오게 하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전개되도록 해 최종적으로 해결할 수는 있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갈등은 꼬박 열흘간 지속되었고 그 기간 동안 갈등을 끊임없이 항복하면서 다른 식으로 바꾸려 하지 않고 놓아버리는 접근법을 썼다. 놓아버리는 접근법을 쓰는 거예요. 한동안에 내면의 갈등이 끝이 없을 것 같아 보였다. 내면에서의 갈등이 끝이 없을 것 같이 보이나 그러나 이전에 항복 과정 경험으로 봐 계속 놓아버림이 있잖아요. 항복 과정 경험으로 보아 계속 놓아버림만 하면 조만간 느낌이 모두 바닥날 것이 확실했다. 놓아버림을 계속하면 느낌이 바닥이 나버리는 거예요. <laughs> 안 좋은 부정적인 느낌이 바닥이 나면 얼마나 좋아요. 그쵸? 임시로 숲 한가운데의 작은 오두막집으로 거처를 옮겼더니 집중을 방해할 것이 아무것도 없이 항복 과정을 심화할 수 있었다. 그러자 갈등의 근원이 깊어지면서 훨씬 더 고통스러운 감정이 최대한의 강도로 발생했다. 내면에 엄청난 혼란이 왔고 때로는 극도의 고통과 절망에 가까운 상태가 닥쳤다. 포기하지 않을 것이며 닥쳤다. 근데 포기하지 않을 것이며 과정의 흐름에 장애가 없게 하겠다고 굳게 결심하자. 장애가 없게 하겠다는 거야. 마침내 구덩이에 밑바닥에 이르렀고 암담한 절망이 압도적인 강도로 발생했다. 그런데도 다 괜찮을 것이라는 앎이 있었다. 그냥 앎이 있는 거예요. 생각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근원에 앎이 있는 거죠. 절망과 동일시 하기보다는, 절망과 동일시하기보다는 항복하기 자체와 동일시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절망보다는 항복에 동일시해야 된다는 거예요. 항복. 내 생각에 항복. 놓아버림, 놓아버림, 놓아버림. 계속 놓아버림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엄청나죠? 이런 기법을 알고 행할 수 있다라는 걸. 저는, 야, 우리, 야, 내년에 진짜, 야, 이거 뭐, 그 파장이 파바박 일어나는 그 파장이 엄청 빨라질 것 같아요. 엄청 빨라질 것 같아요. 야, 두 달, 세 달, 세 달에 여섯 개 라인에 그 밑에, 이야, 이거 완전히, <laughs> 이야, 완전 뭐가, 이야, 그냥, 네, 다 잘 될 것 같아요. 다 잘 될 것 같아. 그런데, 다 잘 되는데, 나의 마인드와 같은 사람들이 집을 짓게 되죠. 빌딩을 짓는 거예요. <laughs> 그게 관건 아니에요? 내가 지푸라기면 지푸라기로 빌딩을 짓다가 부실해질 거고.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은 해요. 다 잘 되지만 내가 중요하잖아요. 내가 항복하고 부정적이를 놓아버리느냐, 지푸라기로 빌딩을 짓느냐. 저 요새 이렇게 보면, 야, 어떻게 아파트를 갖다 40몇 층을 저렇게까지. 1년 남았거든요. 저희 사무실 앞에 아파트 짓는데, 얼마나, 야, 1년 딱 남았는데, 1년 안에 이제 사람들이 입주하겠지 하면서 보면, 야, 씨, 사람들의 인간의 그, 뭐, 코앞에서 이렇게 아파트를 매일 보잖아요. 관심 없다가 뜩 보면 쫙, 야, 하면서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저게 탄탄하겠지? 하면서 있잖아요. 저 어떻게 저 꼭대기까지 저 시멘트랑 저게 올라갔지? 그러면서 이제 막 본단 말이에요. 탄탄하게, 튼튼하게 지어야 되잖아요. 빌딩을, 아파트를. 그렇죠? 부실공사도 많이 하잖아요. 내가 어떠냐에 따라서 부실공사를 하느냐, 지푸라기로 지을 것이냐, 모래로 써, 그냥 모래로 만들 것이냐, 거기다가, 중간에 자갈로 만들 것이냐, 대리석으로 만들 것이냐. 내가 그 존재가 돼야 되죠. 내가 대리석이 돼야 되지. 내가 모래가 되고 지푸라기가 돼서는 그렇게 돼버리면 있잖아요. 네, 그래서 늦게라도 다 오세요. 내 인생의 성공과 거리 멀게 <laughs> 하시면 안 되고, 오잖아요. 오자, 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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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늦어도 상관없어요. 뭐 중국 가가지고 뭐 늦어도 상관없고, 상관없어요. 다 돼요, 다 돼. 엄청난, 야, 이거는 저는, 야, 이게 진짜 순식간에 저는 <laughs> 오늘 새벽에 저희 딸 레그 그려놓은 거 보고, 이야, 이거 파급이 있거든요. 근데 <laughs> 너무 웃긴 거예요. 저희 딸이 딱 되잖아요. 방법을, 방법은 안 가르쳐 줬어요. 아니, 오빠는 나한테 배우려고 생각도 안 해. 하면서 이렇게 해요. <laughs> 둘이 또 왜 내면의 경쟁 관계가 있죠. 생각도 안 하네. 근데 되는 걸 보더니 하는 거예요. 옆에서. 동생이 하는 걸 보더니 오빠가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막 이렇게 나와요. 보고 한 게 아니에요. 그 믿음이라는 게, 되네. 나도 하면 되는데. 또 하면 된다는 게 있거든요. 얘는. 하면 된다는 게 있는데 그걸 파서 막 하더라고요. 근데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마음 씀씀이에요. 그게 내가 암만 대리석으로 태어나도 사이사이에 대리석만 얹어놔가지고 될까요? 부실하잖아요. 대리석만 그냥 얹어놔서 되냐고요. 그 대리석만 있는데 내 마음 씀씀이를 그렇게 쓰면 그 다음에 대리석이 오는 게 아니라 또 자갈도 오고 뭐 막 짱돌도 왔다가 모래도 오고 지푸라기도 오고 이게 시멘트 역할을 하는 게 또 착 마인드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을 참 잘 써야 되겠다. 참 그 생각을 또 그냥 하면서 야 이게 그래서 자꾸 내면의 거, 내 것을 자꾸 들여다봐야죠. 내 거, 내 거, 내 거를 들여. 어떻게 하면 부자 되는데요? 그러고 막 우르르 여기 막 몰려올 것 같아요. 잘라버려야 돼요. 단, 의식부터 들어라. <laughs> 시크릿 가라. 그걸 몇 개월 동안 지켜보겠다. <laughs> 그래야 돼요. 한 6개월 지켜보고, 그 다음에 너, 딴 데서 막 올 것 같아요. 어디서 소문 듣고, 넣어주세요. 그럴 것 같아요. 딴 데서 일단 넣어주면 안 되죠. 소문 듣고 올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항복하기, 그쵸? 항복을 계속 하다 보면 우리는 절망과 동일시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부정성에 동일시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항복하기에 동일시해야 된다. 내가 부정적인 것들을, 모든 것들을 놓아버릴 수 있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엄청난 획기적인 어떤 그런 계기가 되실 것 같아요. 네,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늦으면 안 돼요. 그 대신에. 1교시라서. 늦으면 안 되고 일찍 오셔서 적어도 11시까지는 오셔서 차분하게 앉아서 명상하세요. 옆에 있는 사람하고 수다 떨지 말고. 수다 떠는 동안에 막 뭐가 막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 수다 떨지 말고 그냥 명상하고 조용히 앉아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오늘 또 1박 2일 또 시크릿 있는 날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 날은 부산에 수업이 있습니다. 네. 내일 아침에도 합니다. 아, 내일 아침에 6시에도 뵙겠습니다. 네. <laughs> 네, 음성 해제시켜 주시고요. 네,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